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천박사입니다. 오늘은 굿케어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서 창업 이후에 가장 많이 쓰는 지출 키워드 트렌드 확인하려고 합니다. 2014년도부터 2023년도까지 데이터를 모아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아직 사업을 시작하지 않으신 대표님들께서는 사업 예산을 잡을 때 도대체 우리 기관에서 어떤 돈을 쓰는지 이런 부분들을 자세하게 작성할 수 있는 참고 자료로 활용하라고 만드는 중입니다. 그리고 계산기도 만들기 위해서 미리 한번 데이터를 한번 돌려본 겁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운영을 하고 계신다 하더라도 어르신 모시느라 바쁘다 보니까 이 우리 기관에 지출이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어떤 키워드들이 있는지 모르시는 대표님들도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인건비에 대해서는 이미 다룬 적이 있으니까 그 외에 지출 키워드 항목만 다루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되는 지출을 sorting하는 내용이니까 키워드에 한번 집중을 해서 한번 끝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의 시작은 기타 전출금입니다. 개인 시설의 경우에 잉여금을 이 항목으로 빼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대표자님 이름으로 키워드가 잡혀있는 경우가 많고 당연히 규모에 따라서 전출금이 커지는 구조입니다. 굿케어가 지출을 분석하는 이유도 아마도 이 전출금이 얼마인지 계산하는 그런 부분들 확인하려고 하는 그런 과정이잖아요. 대표님 이름으로 나가는 그 금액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기간의 수익은 극대화된다는 의미니까 마음에 품고 알고 계셔야 하는 항목입니다. 그 다음은 부채 상환입니다. 주로 사람이나 차입금 상환, 이자 상환, 갚음 등의 키워드가 가장 많았겠죠. 금융기관 이름으로 키워드가 잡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당연하겠죠. 빌린 돈을 갚거나 이자를 내는 그런 지출이니까요. 초기에 돈이 없을 때 운영을 위해서 빌린 금액을 갚는 것이니 안정된 기간보다는 초기 기간에서 키워드가 많이 발생되고 지출되는 항목입니다. 기관에서 대출을 할 예정이시라면 네이버 원리금 계산기 띄워드릴게요. 미리 계산해 보실 수 있습니다. 대출 금액을 넣고 대출 기간과 이자율을 넣으시면 끝입니다. 다만 대출을 하실 예정이라면 관할 지자체에 보고를 하고서 하셔야 되니까 그 부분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 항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시간이 금이니까요. 그 다음은 운영충당 적립금과 환경개선 준비금입니다. 이 운영충당 적립금과 환경개선 준비금은 키워드가 운영충당 적립금 몇 월치, 뭐 환경개선 준비금 몇 월치 이런 게 키워드가 대부분이었습니다. 항목이 키워드죠. 설명을 간단히 하고 넘어가자면 지자체에서 기관의 운영을 안정적으로 하라고 꼭 적립하라고 하는 경우도 종종 있고 대표님께서 미래를 위해서 자금을 모으는 그런 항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보험에서 많이 활용되기도 하는데 2020년도부터는 보험으로 적립이 불가능하니까 꼭 유의하시고 하셔야 돼요. 속으시면 안 돼요. 자칭 전문가들이 속이고 보험으로 그냥 적립하세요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2020년도부터 안 됩니다. 이거 그냥 은행에다가 통장 따로 만들어서 적립해도 되는 항목이니까 이건 회계 전문가하고 상의하시거나 지자체에 상의를 하고 하시길 바랍니다. 필수적인 것은 아니거든요.
그 외에 잡지출도 키워드가 있고 예비비도 키워드가 있긴 한데 오늘까지 해서 대부분의 키워드 트렌드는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2014년도부터 2023년도까지 자료를 드린 부분이니까 이게 사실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하더라도 세 편으로 나눠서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린 일이거든요. 트렌드를 확인한 게. 그래서 이런 키워드를 좀 활용을 하셔서 정말 지출이 어느 정도가 새로 창업하시는 분들이 들어갈지 이런 부분들은 계속 확인을 하시고 그렇게 되신 상태에서 사업을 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작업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가지고 또 계산기도 한번 만들고요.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천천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